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윤수입니다. 새만금 하면 약속의 땅이자 희망의 땅이라고 하죠. 대한민국의 미래 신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새만금의 막중한 임무를 띠고 또 고향 군산으로 다시 돌아온 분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분인데요. 김의겸 제7대 새만금 개발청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아직 100일 안 되셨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한 2달 남짓 70여일 정도 지났습니다.
고향이어서 적응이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친숙한 곳이고 어릴 때 추억이 많이 묻어 있는 곳이니까 적응이 좀 빠르다고 하면 빠를 수도 있고 또 그런 만큼 부담감도 큽니다.
네.
네.
그러겠죠.
네.
우리 김의겸 청장님 경우에는 뭐 뼛속까지 군산분인데 <laughs> 군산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런 군산 분들에게 또 새만금 역사를 함께 학창 시절부터 쭉 왔잖아요.
네. 네.
새만금의 의미는 어떻습니까? 네. 물론 군산만의 것은 아니지만, 군산 시민들이 체감하는 새만금이란.
네, 그렇죠. 군산만의 것은 아닌데 이제 새만금 하면 바다를 메워서 섬이 육지가 됐다.
네.
이게 가장 먼저 와닿는 느낌이잖아요. 제가 초중고 다닐 때 그 섬에서 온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야미도, 신시도, 선유도 이런 곳에서 온 친구들이 있었고 그중에 하나는 제 짝꿍을 하기도 했는데 여름방학 때 그 친구를 따라서 집에 간다길래 같이 가자 그래서 가는데 배 타고 한 3시간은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막 멀미를 해가면서 어렵게 도착했는데 어떤 그 섬이 주는 풍광, 그리고 낚시하면서 놀았던 기억, 그런 추억이 많이 배어 있고요.
와.
이제 그러다 보니 이게 제 고향이기도 하지만 제 친구들, 제 지인들의 삶의 터전인 이 새만금, 이 새만금을 한번 잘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감과 책임감, 이런 것도 제법 <laughs> 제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방조제 그 연결됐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바다 위에 만리장성이다 하면서 대한민국의 토목기술이 최고야.
네. 네. <laughs> 대단하긴 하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바다를 메워서
33.9km를 메우고 도로를 만들었으니까요.
네. 특히 이번에 또 오셨을 때 더 변화한 모습, 도로가 연결되고 남북 동서 다 또 한번 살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곳곳에 구석구석 다 한 번씩 살펴봤습니다.
예. 뭔가 상전벽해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네. 일단 그동안엔 사실 방조제 그 도로만 좀 다녀봤었는데, 동서도로, 남북도로, 그리고 뭐 수목원, 또 이제 하여튼 만경강변, 동진강변 그렇게 쭉 한번 돌아보면서
음, 음,
야, 곳곳에 이렇게 보물 같은 곳이 이렇게 숨어 있구나.
음,
이곳을 정말 아름답게 한번 가꿔보고 싶다. 그런 욕심도 하여튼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30년 이상 사업이 <laughs> 걸릴 걸 예측하셨습니까? 예측 물론 못 하셨겠죠.
네, 이렇게까지 많이 걸릴 거라고는 뭐 처음에 삽을 뜰 때 아무도 생각을 못 했는데, 그래도 우리 전북 도민들이 이 새만금에 거는 기대와 염원, 이건 별로 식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오래 걸렸어요.
사실 저를 이 자리에 부르신 이유도 새만금에 거는 기대와 염원이 있기 때문에 저를 불러주시지 않았겠어요?
음, 네. 음,
네.
또 군산 분이시기 때문에 군산 시민들이 또 아픈 우리 자치단체 도내에서는 또 아픈 손가락인 곳이 군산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새만금이 정말 잘 돼야 되고 또 새만금이 잘 되면 또 우리나라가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염원들을 반영해서 새 정부에서 청장님으로 오셨는데 선물도 함께 <laughs> 보내주셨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공항 얘기하려고 그래요.
<laughs> 네. 공항이요. 네, 네, 네.
새만금 공항이 또 1차에서 그렇게 결론이 나오다 보니까 판결이 지금 우울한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죠? 1차 지금 판결이긴 하지만.
네. 우선은 정말 말씀하신 대로 1심 판결이고 앞으로도 2심, 3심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요. 재판에 성실하게 그리고 충실하게 임하면 얼마든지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판결문을 읽어보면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기본계획을 취소하라 라고 하는 판단이 내려졌는데, 그 중에서도 조류 충돌, 이 문제가 가장 판사의 판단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무안 참사 그 비극적인 일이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그 조류 충돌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지금 새만금 공항, 새만금 국제공항 주변 여건을 보니 조류 충돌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재판부가 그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항소하고 앞으로 재판을 이끌어갈 때 그 조류 충돌 가능성을 철저하게 배제해 나가는 쪽으로 계획도 세우고 행정 절차를 밟아 나가면서 재판에 임하면 다시 한번 공항으로 가는 문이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청장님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퍼즐 중에 한 조각이지만 공항이라는 퍼즐을 뺐을 때는 그림이 완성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중요성에 대해서요.
그렇죠. 네, 어찌 보면 정말 화룡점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게 새만금이라고 하는 곳을 그냥 국내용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뭐 굳이 공항 없어도 되죠. 뭐 도로 있고 철도 있고. 그런데 새만금을 그런 목적으로만 쓰는 게 아니고 이 동북아의 어떤 경제 중심지, 더 넓게는 아시아의 경제 중심지로 저희들이 만들어 보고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려면 비행기와 공항이 꼭 필수적이죠.
네. 특히 이제 우리가 홍보를 하면서 새만금은 드넓은 땅도 자랑이지만 항만, 철도, 항공 이 triport로 홍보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렇죠.
국내외에.
네.
나머지 두 개는 지금 그러면은 예정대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그건 나머지 네, 항만과 철도, 이건 뭐 예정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항만하고 철도? 네.
제가 혹시나 해서 저 지도를 저희 가져왔는데 참고할 수 있는데, 네.
참고할 수 있게. 네네네. 네. 저에게 한번 보여주시면은, 네, 네.
아, 네, 이쪽으로 보여주시는 게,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아, 이쪽에 지금 항만이 있는데요.
새만금 신항만 표시가 돼 있네요.
네, 신항만이 있는데 이 전체는 9선석, 배 9대를 댈 수 있는 시설입니다.
네.
근데 당장 내년에 이쪽에 그 두 선석이 또 크루즈 선이 배를 댈 수 있는 크루즈 선석을 포함해서 두 선석이 멀리도 안 가고 내년에 <laughs> 지금 들어오고, 이걸 이제 순차적으로 확대해서 이재명 정부 안에서는 9개 선석까지는 안 되겠지만 최대한 당겨서 해보자.
네.
네, 해서 한 6개 선석을 2030년까지는 만들 예정이고요.
아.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철도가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네.
철도는 지금 2031년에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6년 정도가 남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말씀을 나온 김에
네네네.
요 안에 있는 도로를 3 곱하기 3이라고 합니다.
네.
동서, 아니지, 남북이죠.
네.
남북 1축, 남북 2축, 남북 3축, 동서 1축, 동서 2축, 동서 3축 이렇게 됩니다.
네. 2축. 그래서 3 곱하기 3이군요.
네, 그래서 3 곱하기 3이고 한자로 보면 밭전자 모양을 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동서 1, 2, 3 돼 있고요. 남북 1, 2가 돼 있는데 남북 3이 아직 안 돼 있습니다.
아.
여기가 군산의 옥산이라고 하는 곳이고 요것이 이제 부안의 동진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있는 이 도로가 남북 3축 도로가 완공이 돼야 이제 기본 골격을 뼈대를 갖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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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빨리 앞당기는 게 지금 저희 새만금 청에서
음,
염원이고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예타를 면제해서 빨리 좀 진척을 좀 시키자라고 하고 있고, 뭐 예타 면제를 비롯해서 또 빨리 예산을 수립할 수 있도록 지금 저희들이 다방면으로 좀 뛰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어, 음, 네. 새 정부 들어서는 정말 KTX급으로 좀 속도전을 낼 수 있도록 청장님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예산도 좀 우리가 한때는 이런 표현은 아니지만 찔끔찔끔보다는 좀 제대로 줘서 예산이 있어야지 속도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좀 그 부분은 좀 획기적으로 국가적인 결단을 한번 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91년도에 첫 삽을 뜬 이후에 지금 34년이 흘렀는데요. 그 사이에 뭐 많은 예산이 들어갔다곤 하지만 1조가 안 되는 1년에 당연히 안 되죠. 최근에 이제 한 1조 정도 평균 이쪽 저쪽 예산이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군산시의 예산이 1조가 넘어요. 시 하나가.
네.
그런데 군산시는 이미 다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평상적인 운영을 하는데 1조가 들어가는데 이 새만금이라고 하는 넓은 땅덩어리에 정말 기초부터 파면서 새로 뭘 만들어가는 예산이 그 평상시에 돌아가는 한 시의 예산과 똑같다?
음. 예. 음.
아니면 그보다 못하다? 이렇게 해서는 속도가 내기가 어렵죠.
속도를 내기 어렵죠. 네.
그 새만금과 중국의
푸동.
푸동지구를 이제 요즘 많은 분들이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제가 푸동지구가 92년도에 아마 착공이 됐을 겁니다.
음.
그리고 정확히 10년 뒤쯤에 제가 한번 구경을 간 적이 있는데 이미 10년 만에 그 몇십 층짜리 빌딩을 비롯해서 그 넓은 땅덩어리가 이미 다 올라갔더라고요.
예. 어. 와.
그러니까 중국은 14억 인구와 그 어마어마한 땅덩어리
음.
절실하게 느낀 거죠.
음.
이 푸동을 개발해야 중국이 산다. 그래서 전 국가적인 역량을 한 곳에 집중해서 그 푸동을 만들고 그러면서 중국이 개혁개방에 어떤 박차를 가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새만금도 사실은 그 정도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하여튼 그에 버금가는 어떤 필요성을 절감하고 국가적인 투입이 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여태까지는 그렇게 찔끔찔끔 네, 이러고 거기다가 또 정권에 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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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전에서 밀리고 있죠. 예. 음.
오르내림이 또 심하지 않았습니까? 뭐 단적인 예로 윤석열 정부에서는 잼버리 핑계로 그냥 예산을 팍
네. 예산 삭감해버리고, 네.
네, 삭감을 해버리고 이재명 정부에서 다시 이제 원상복구는 시켰는데 원상복구만으로는 미흡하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일은 뭔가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일을 해 나가면서
예.
좀 실적도 보이고 성과도 보이고 그러면서 국민적으로 새만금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설득해내는 작업이 저희들이 먼저 돼야겠죠.
음. 음. 음.
그런 다음에 더 달라고 손을 벌려야지 뭐 저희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손부터 벌리면 다른 지역이 그렇게 쉽게 용납은 하지 않겠죠.
옳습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새만금과 중국의 푸동이 같은 시기에 스타트를 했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이렇게 터덕이고 있고, 그럼 다시 한번 이제 궤도 수정을 하든지 다시 예산을 좀 증액해서라도 빨리 속도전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좋은 시기가 지금 찾아왔습니다.
네.
아리백 산단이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국가적으로도 2050년까지는 탄소 배출 없애야 되고 이제 아리백 생산 제품만 판로가 열리기 때문인데 새만금이 유리하다면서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새만금이 거의 독보적인 <laughs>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적지다. 네.
이제 그 전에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아리백 산단을 추진하겠다고 이제 국책사업 1호로 사실상 이제 내걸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아리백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던 지역들이 이제 너나 나나 없이 다들 이제 손들고 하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는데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특히 경기도는 사실 이 아리백 산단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 발전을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한 측면이 큰데 경기도까지 지금 나서서 하겠다고 하니 약간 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네. <laughs> 예.
뭐 여하튼 제가 느끼기에 가장 큰 경쟁자 사실 전남, 뭐 무안, 해남 이쪽입니다.
음. 음, 음. 네.
그쪽에 있는 지자체들이 저희들이 손 놓고 있는 사이에 태양광이니 뭐 풍력이니 해서 어마어마한 규모로 지금 추진을 해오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재생에너지 하면 그냥 새만금이었는데 지금은 새만금이 아니라 그 전남 쪽으로 눈길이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재생에너지의 양만 놓고 따지면, 태양광이나 풍력 그 양만 놓고 따지면 오히려 새만금이 전남에 좀 밀리는 그런 상황이죠.
음. 음.
하지만 RE100 산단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만들어진 재생에너지를 얼마나 바로 그 지산지소 같은 지역에서, 우리 지역에서 쓸 수 있느냐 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새만금 산단은 바로 옆에 산업단지를 끼고 있고 또 군산을 비롯해서 그 도시를, 정주 여건을 갖춘 도시를 끼고 있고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점에서 또 아까 말씀하셨던, 네, 또 공항 약간 주춤하긴 하지만 항만, 뭐 도로, 철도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다는 점에서 전남과 비교가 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스마트 그린도 착공했잖아요. 네. 음, 음. 철도. 네. 음.
말씀하셨듯이 스마트 그린도 이게 일반 우리 도민들은 스마트 그린 산단이 약간 귀에 생소할 수 있는데
음. 예.
이게 뭐 아주 똑똑한 공단, 산업단지를 만드는 겁니다.
음.
스마트한.
음.
그래서 얘가 아주 똑똑한 놈이어서 전기가 필요할 때 어디가 필요하고 어디가 불필요한지 딱딱 알아서 필요한 곳에 딱 넣어주고 불필요한 데는 끊고, 예, 또 여러 가지 무슨 가로등이라든지 또 뭐 먼지라든지 그 환경 이런 것을 다 센서로 알아채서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네, 스마트한.
음. 어. 네. 음. 음. 말 그대로 스마트가 들어가 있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머리 똑똑한 놈이 그렇게 하다 보면 아까 2050년 탄소 중립화 말씀하셨는데 그 탄소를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한 3분의 1, 30% 가까이, 정확히 하기에는 탄소를 27%를 절감할 수 있는 그 스마트 그린 산단을 새만금은 이미 시작을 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다른 어느 지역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저희들이 지금 선행학습을 지금 미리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좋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김민석 총리나 또 김성환 환경부 장관 이런 분들이 오셨을 때 새만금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예. 네. 음.
우리는 지정만 해달라.
음.
<laughs> 이렇게 제가 지금 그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쨌든 기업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최첨단 기업이 타 시군 자치단체하고도 좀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새만금이 최적지군요.
네. 네.
예.
그런데 잘 모르니까 이제 저희 <laughs> 이제 저를 포함해서 우리 새만금청이 해야 될 일이 이제 그런 자랑질을 이제 막 하고 다녀야죠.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재생에너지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조력 발전 얘기도 뭐 시화호 사례가 있지만 새만금의 최적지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이제 조력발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이야기가 나온 지는 좀 됐는데 말만 있었지 사실 행동으로 옮겨지지는 않았죠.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새 정부 들어서서 뭐 대통령을 비롯해서 각 부처 장관들 그리고 뭐 저까지 이 조력발전의 필요성에 대해서 절감을 하고 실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단지 조력 발전만의 문제가 아니라요.
음.
지금 새만금이 방조제로 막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물이 순환이 잘 안 되고 수질이 악화가 되고 이러면서 수질이 악화되면 아무리 새만금 내에 뭐 첨단 도시를 만들고 첨단 산단을 만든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수질이 악화되고. 네.
누가 들어와서 살려고 하겠습니까?
음. 예.
그러니 수질을 깨끗이 하는 게 가장 우선해야 될 급선무다라고 하는 생각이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배수관문을 늘리고 조력 발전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길이다.
음. 돈이 좀 들더라도 해수 유통을 해야 된다.
네, 돈이 좀 들더라도, 네, 돈이 좀 들더라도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 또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다.
네. 예.
조력 발전을 통해서 그 엄청난 규모의 전기를 만들어낸다면 당장은 예산이 많이 투입되지만 길게 뭐 30년, 50년 보면 거기에서 나오는 재생에너지, 깨끗한 에너지, 값싼 에너지, 이게 우리 산업단지와 국가경제 발전을 위해서 큰 기여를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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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생각해서 조력발전에 저희들이 좀 힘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하나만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시화호가 그 좋은 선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
2011년도에 시화호가 조력발전을 시작을 했는데요.
음.
그 전만 해도 다 그 물고기 썩고 막 악취가 진동하고, 네, 그 시화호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못 살겠다 막 떠나는 그런 곳이었는데, 그 조력 발전을 하면서 어, 그 오염치가 지금은 10분의 1로 줄었어요.
음. 네, 그랬던 곳이죠. 네. 음. 음.
급격하게 환경이 개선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새만금에서도 그런 선례를 잘 연구해서 저희들도 좋은 환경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음, 음, 음. 그 조력 발전에 대해서 많은 강점이 있다고 전문가들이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측 가능하면서도 꾸준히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게 조력 발전의 강점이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잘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두 번 밀물 썰물 오고 가는 것은 이 지구가 <laughs> 있는 한은 바뀌지 않는 사실이잖아요.
예. 오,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그 자연의 힘을, 안정적인 자연의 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만금개발공사 사장님이 굉장히 애타해 하던데 그 수변도시 기대감이 커요.
네,
언제 분양합니까?
<laughs> 올 이제 연말에 이제 분양을 할 예정인데, 우선은 대규모로 할 수는 없고요.
<laughs> 네. 음,
지금은 이제 매립을 하고 이제 조성하고 있는 땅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아주 싼 값에 좋은 유치의 <laughs> 그 단독주택 용지 필지하고 근린생활시설 용지를 지금 어찌 보면 우선 좀 맛보기로 지금 올 연말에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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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좀 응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합리적인 분양가가 이루어져서 미래에 투자하는 거니까 네, 수변 도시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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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아주 싼 값입니다.
<laughs> 꼭 좀 빨리 속도를 내서 분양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새만금 관련돼서 또 각 자치단체마다 행정구역 그 관련돼서 예민하잖아요.
<laughs> 네, 가성비가 높은, 네, 네,
이 부분 혹시 해안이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예, 생각해 보셔야 될 텐데.
<laughs> 네, 제가 제일 좀 난감한 분야 중에 하나인데요.
예, 첨예하죠.
네, 제가 새만금청에 오니 군산, 김제, 부안 각 단체장, 시의원, 군의원들 분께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럴 거예요.
네, 오셔서
<laughs> 네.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중복되기도 하고 또 불필요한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워낙 세 단체 간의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서로 신경전도 벌이고 불협화음도 있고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지금은 그렇게 3개 시군이 아웅다웅 할 때가 아니라 새만금이라고 하는 큰 지금 밥솥에서 밥을 짓고 있는데 아직 밥이 익지도 않았는데 그 다 자기 밥그릇에 서로 담으려고 하다 보면 그러면 그 밥솥을 그냥 엎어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비유가 적절합니다. 예.
그러면 뭐 아무것도 못 먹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새만금이라는 밥솥을 좀 더 키우고 그리고 밥이 잘 되도록 한 뒤에 그 다음에 뭐 나눠 먹든 아니면 메가시티라고 하는 정말 특별 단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 큰 한솥밥에서 같이 사이좋게 나눠 먹든 전 사실 후자를 더 선호하는 편인데, 네, 네, 네,
음, 음. 밥이 잘 되게. 예. <laughs> 어, 음, 네. 음, 음. 좋습니다. 예, 이해가 돼요. <laughs> 우리 도민 여러분들에게 새만금 하면 희망 고문이 아니라 <laughs> 고문 떼어버리고 이제 희망을 주실 수 있도록 또 많은 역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긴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되돌아가셨을 텐데 더 피곤하시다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빠른 일상 복귀하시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